흑매 안녕. 이뻐라. 뭐해 거기서. 응? 이렇게 근지러우면 언니를 찾아오지 말고 네가 긁어. 네가 긁으라니까 여기? 고객님, 만족하시나요? 죄송한데 지금 제가 <laughs> 방송해야 되거든요. 언제까지 <laughs> 어, 여기에 계시면 참 곤란한데 말이죠. 어, 여, 여기 시원하세요? <laughs> 그만, 그만 가시죠. 제발, 제발 그만 가시죠. <laughs> 제 생각엔 다 긁은 것 같은데, 고객님. 가시죠. 안 가실 겁니까? 조금만 더? 고객님, 자꾸 안 가실 거면 뽀뽀할 거예요. 안 가면 뽀뽀한다? 가는 거 봐. 재수없어.
But I don't care what they say. I'm in love with you.